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크리들. 아니, 아니 샤워했어요?
화장 지 아 화장, 화장만 지웠어.
아 진짜?
인사만 하러 왔어. 나 이제 샤워하려고.
완전 방금, 완전 방금 켰어요. 일 분도 안 됐어요.
안녕하세요. 저 근데 방금 지워가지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언니 쌩얼 예뻐요.
이제 샤워를 하려고요. 네, 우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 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실장님. <laughs> 잘 자요, 언니.
어, 가. 자.
어딜 가? 여기 내 방인데. <laughs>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 사실 해돋이를 <laughs> 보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못 일어났어요. 옛날 보러 갈까요? 저랑? 저랑 보러 가요. 아 맞아. 그, 그거요. 오늘 삼겹살 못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아니 삼겹살이 어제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먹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사실 여러분 있잖아요. 요즘 배달 삼겹살이 너무너무 맛있게 잘 나오긴 하지만요. 저는 오늘 제가 먹고 싶었던 거는 그 배달 삼겹살 말고 진짜 직접 집에 가서 알죠? 그 원래 식당 가서 먹는 거는 그게 다르잖아요, 느낌이. 그래가지고 식당 가가지고 구워 먹는 그런 삼겹살을 먹고 싶었다고 얘기를 한 건데 만약에 오늘 제가 시간이 남아서 삼겹살을 먹으러 갔다고 한들 본방 때는 다시 무대를 하러 와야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여러분들 앞에서 어떻게 고기 냄새를 이렇게, 이렇게 내면서 제가 본방 오면서 무대를 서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못 먹었어요. 잘 자요, 우리 크리들. 굿나잇.